위촉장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 다시 일 호 소리한마당 최경희 귀하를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상이동장 홍성보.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 다시 이 호 라일락 김주석 귀하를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상이동장 홍성보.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 다시 삼 호 현여울 심화섭 귀하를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상이동장 홍성보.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 다시 오 상상뜨개방 장태임 귀하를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상이동장 홍성보. 제이천이십사 다시 사 다시 육, 사 다시 육 호 사진교실 김경원 귀하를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상이동장 홍성보. 다음은 봉사단 선서를 하겠습니다. 자리에 좀 일어나시고 유인물 보고 잠깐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시고 회장님도 앞쪽으로 좀.
선서. 우리는 이웃사랑 실천으로 행복을 전하는 상이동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책임과 긍지를 갖고 적극적인 참여와 활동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배운 것을 이웃에게 나누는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 참여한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를 통해 더불어 살아가는 정신을 배우고 미소로 봉사하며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한다. 노력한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이동장 이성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그 우리 재능 나눔당 나눔, 나눔 봉사단 오늘 발대식 저희 동장을 와서 보니까 이천십삼 년도가 기억이 새록새록 새록했습니다. 그때 이제 제 삼 년을 찍고 그래서 그 시작이 됐고, 다시 한번 바쁘신 와중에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최경희 그 나눔 봉사단을 반갑습니다. 앞으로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건강하십시오.
네, 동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민자치회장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저희 그 저희가 배워서 남주자라는 슬로건인데 여러분들께서 잘 해주시고 하신 결과를 저희가 활성화해서 하는 부분들이니까 앞으로 잘 좀 해주십사 큰 박수로 좀 좋아하시는 분들 인사. 자, 제가 그 구호를 얘기하면 손을 들어주시고, 자, 손을 드시고 제가 배워서 그럼 남주자 하시는 거예요. 자, 배워서 다시 한번 배워서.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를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띠띠리디 띠띠비디비디.